차 곧 점검받을 게 있어서 나가보려고 해요.
이제 하나, 다시 하나, 둘, 둘.
우리 내가 내가 있는 팀이 영업팀이거든.
지금은 아, 오전에 편집 좀 하다가 열한 시쯤 됐고 차 곧 점검받을 게 있어서 나가보려고 해요. 오늘 또 세차도 해야 될 수도 있어서 이렇게 검게 입어봤습니다. 세차하고 골프도 하고 친구랑 카페에서 좀 작업도 좀 하다가 들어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여유로운 토요일 너무 좋네요.
그댄 내가 아니니 내 맘 같을 수 없겠죠.
엄청
나의 작은 세상을 부숴줄까.
한 번도 안 해봤으니까. 그래서 뭐 어차피 안 뽑을 거면서 왜 이렇게 열심히 막 물어보고 그래서 왜 연락이 안 왔어? 답장이. 그래서 결과를 말해주세요. 다, 다, 다른 알바랑 같이 했으니까 준비를. 다른 알바를 카톡을
뭔가?
어?
언제부터?
있는데 이제
뭔가?
나야, 나야.
아, 그래?
라인도 네이버에서 까봤던 건데 메신저도 카톡이 이겨가지고.
내 친구도 사진용으로 복수했는데.
하나, 다시 하나, 둘, 둘, 우, 올렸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넷. 하나, 둘, 둘, 좋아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넷. 아, 합쳐서 넷, 다섯, 여섯, 일곱.
운동 마치고 집에 왔어요. 이제 여행이 얼마 안 남아서 바짝 말려야 되는데 얼마나 더 말릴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일단 아침부터 자전 계단 사십 분 타고 오백 칼로리 태우고 왔습니다. 오늘 약속도 점심 약속이라서 끝나고 또 계단 타러 헬스장 한번 가보려고요.
내 아는 몰라, 속이 왔나 보다. 아, 그냥 집에 있어.
응.
그러면 자기 심심하대.
응.
오케이 이러면은 이제 그때 이제 전화를 하는 거야.
아, 진짜?
그래서 전화를 받더라고.
뭐야, 너네 그런 거 아니지?
근데 그런 게 아니라 그런 게 아니라 진짜 막
어. 왜? 뭔가, 뭔가 싫은 부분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잘라낼 수, 잘라낼 게 있으면 잘라내고.
근데 싫어하는 사람 없을 것 같아. 진짜.
야, 맛있다, 이거.
안 달아. 그치?
야, 우유가 그렇게 칼로리가 높은 거 알았어, 너?
나 몰랐어.
야, 우유도 먹으면 안 돼.
나 초코라이트 엄청 큰 거 사다 놨거든? 우유 사서. 나보고 절대 먹으면 안 된다고.
어, 그니까.
내가. 왜요?
당도 엄청 많고.
어. 우유.
둘이 남으면 딱 맞겠다.
올려줘. 그린 너 아픈지 어떻게 알아?
그린이랑 <laughs> 밤에 전화 통화해?
아니 병원에 그 입원한 그거 올리길래 어, 차 사고 나 교통사고 났어.
스토리가 올라왔어? 뭐?
액대파.
입원할 정도로?
와, 액땜했네, 액땜. 에이, 그냥 입원한 건가, 그럼? 우리 회사가, 우리, 내가, 내가 있는 팀이 영업팀이거든.
응.
내가 영업팀 차장님, 부장님한테 배운 대로 타줄게.
네. 야야. 열 빨리 왔네?
어, 뭐야?
어! 아니야! 아, 뭐야! 이렇게 멋있게 하고 왔어?
결혼 결혼식이었어 결혼식.
오, 멋있다.
결혼식 하고 왔어.
오늘 약간 사, 오늘 사장님 보스인데?
근데 이제 이게 중요해.
진짜, 보스베이비야.
와우, 와우, 와우.
보스 같아.
이거 내가.
네네.
어?
차 끌고 왔어.
집에 가, 그러면.
압류, 압류, 압류.
아,
압류, 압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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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압류, 압류.
아, 근데 진짜 이거.
다들 힘들어하는구나.
네.
그치.
아, 진짜 우리 진짜 손가락 쪽쪽 빨고 있어.
힘들지.
그러니까 진짜
음.
그 육 개월 정도를 그 뭐 이렇게 이제 우리 소동물들 똥 치우고 뭐 밥 주고 뭐 이렇게 하는 거를 하고 나서 사육을 하고 나서 그러고 나서 이제 우리 파트는 사무실로 올라와.
진짜. 쪘어. 어. 음. 어, 어, 어.
아, 잘 먹고 있어?